7살 서연이의 엄마는 누구보다 딸을 사랑하는 엄마입니다. 하지만 얼마 전까진 잘못된 사랑의 방법으로 딸에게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큰 상처를 줬었다고 하는데요. 서연이와 엄마에게는 어떤 일이 있었던 걸까요? 서연이가 갓난아기일 때부터 엄마는 대부분의 부모가 그렇듯 서연이가 다른 어떤 아기들보다 예쁘고 똑똑하다고 생각했죠. 아이가 점점 커갈수록 엄마는 서연이가 좀 더 훌륭한 사람이 되길 바라며 더 많은 것을 가르쳐주고 싶었어요. 좀 더 똑똑하고 좀 더 예의 바르고 또래들보다 훨씬 나은 모습의 그런 아이로 말이죠. 내 딸을 훌륭한 사람으로 만들기 위한 엄마로서의 훈육은 당연하단 생각으로요. 영어 실력이 늘지 않았다 싶을 땐 매를 들기도 했지만 딸을 위해선 불가피하다고 생각했죠. 그리고 엄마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딸의 모습과 어긋날 때마다 매를 이용한 훈육을 어김없이 사용했으며 그 주기와 강도는 계속 커졌습니다. 엄마가 무서웠던 서연이는 점점 심리적 불안감을 느껴 위축된 모습을 보였고 친구들과의 관계도 점점 나빠졌죠. 그러던 어느 날 엄마는 자신이 아동학대로 신고됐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서연이의 몸은 체벌로 인한 상처와 멍으로 가득했고 지속적인 체벌로 인해 엄마에 대한 두려움도 매우 큰 상황이라 당장 보호시설을 통한 보호가 필요했죠. 엄마는 한 번도 딸을 학대했다고 생각한 적이 없어서 깜짝 놀랐어요. 단지 서연이가 더 올바른 길로 가도록 훈육한 것이라고 생각했으니까요. 그녀의 얘기를 들은 아동보호 전문기관의 상담원은 엄마에게 그동안 서연이가 얼마나 공포감을 느꼈는지 이야기해줬어요.
안녕하세요. 홈케어 플래너입니다.
그리고 서연이 가정에 홈케어 플래너를 파견해 엄마와 아빠 모두 올바른 양육 방법을 배울 수 있도록 도움을 주기로 했습니다. 아빠는 바쁘다는 이유로 모든 것을 엄마에게만 맡겼었거든요. 얼마의 시간이 지나고 엄마 아빠가 부모 교육과 가족 재결합 프로그램을 통해 아이를 안전하게 보호하고 양육할 준비가 되었을 때 서연이가 돌아왔습니다. 서연이가 돌아온 후에도 아동보호 전문기관에서는 가정 상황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고 긍정적인 가족관계를 위한 여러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체벌은 잘못된 훈육 방법이며 부모의 잣대로만 판단한 올바르지 않은 훈육도 심각한 아동학대입니다. 아이를 이해하면 방법이 바뀝니다. 아이를 이해하고 소통해주세요.